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씨엔엔이 정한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곳, 용암사를 품고 있는 옥천의 명산 장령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용암사에서 장군바위 그리고 장령산을 갔다가 다시 오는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산행 들머리인 옥천 용암사는 용암사 아래 주차장이 있고요. 거기까지 차로 올라갈 수 있고 용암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멋진 전망대가 있어서 여기서 보는 용암사의 일출과 운해 조망이 아주 멋진 그런 명성입니다. 산행 들머리인 우측으로 올라가면 이제 삼 층 석탑이 쌍으로 두 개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 삼 층 석탑을 보고 그 뒤쪽으로 난 산길을 따라서 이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크게 길거나 높지 않아서 좀 편한 마음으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면서 이런 바위길이 있고요. 그 바위 사이를 올라가면 용암사보다 개인적으로 더 멋진 조망을 보여주는 아주 멋진 조망터가 나옵니다. 거기서 보는 옥천 시내 조망인데 오늘은 미세먼지로 좀 조망이 안 좋습니다. 왕관바위 쪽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능선길 따라서 진행을 하면 먼저 만나는 바위가 거북바위입니다. 위에 올라서면 이렇게 거북처럼 생긴 거북바위를 만나게 되고요. 좀 더 진행하면 이제 왕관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거대한 바위굴인데 그 옆쪽으로 돌아서면 이렇게 틈새로 나가는 길이 있고, 아니면 밧줄을 잡고 옆으로 돌아서 나가면 이런 모습의 왕관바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나온 왕관바위를 뒤로 하고 이제 능선길을 진행하면 왼쪽으로 암릉이 나오고, 이제부터는 조금 평탄한 육산의 흙길을 따라가면 전망대인 장령정이라는 정자가 나옵니다. 그 정자에서도 조망은 좋은데 오늘은 안 좋아서 그냥 짧게 보고 다시 능선길 따라서 장령산 정상으로 향합니다. 정상석이 자리하고 있고 거기서 다시 왔던 길 되돌아서 용암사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 왕관바위를 보고 또 왼쪽으로는 웅장한 서대산이 조망이 되고 또 아래로는 장령산 휴양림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능선길을 따라 진행을 합니다. 거북바위를 지나고 삼옥재 가는 갈림길을 지나서 다시 용암사 방향으로 내려서서 용암사 뒤쪽으로 가보면 이렇게 마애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위에 새긴 이 마애불은 마의태자가 조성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 마애불을 보고 내려서면 이렇게 표지석에 여러가지 불보살 이름을 적어놓은 그런 볼거리를 보면서 용암사 뒤쪽으로 내려옵니다. 용암사 뒤쪽에서 이제 내려서면 아래에 대웅전이 있고 샘터가 있고 그렇게 해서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